원주 이지더원 아파트입니다. 어, 여기는 제 집이 하나 있는데요. 마루가 세 번이나 들떠서 공사를 해가지고 여간 불편한 것이 아니었습니다. 세 번째 공사는 잘 됐는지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주기업도시 이지더원 아파트 사백십사 동 이천사 호입니다. 네, 참 애증의 집인데요. 네. 입구 들어와 보니 우측에는 이제 신발장이 있고요. 네. 마루가 여러 번 떠서 공-, 재공사를 여러 번 했거든요. 그래서 아직 빈집이에요. 네, 이사를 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 중입니다. 네. 네. 우측에는 이제 방이 하나 있어요. 들어오시면. 자, 뭐 엄청 크지는 않고요. 네, 작은 방입니다. 이렇게 해서 옷장이 있고요. 네. 창 밖으로는 이렇게 뒤에 산이 보여요. 네. 네, 그런 집이고요. 이거는 입주할 때 그 그냥 주는 책상, 네, 그대로 있고요. 네, 마루는 세 번 수리했는데 뭐 현재까지는 그거 확인하러 왔는데 이상은 없습니다. 네. 이렇게 하고 여기는 화장실, 어, 화장실이고요. 네. 욕조랑 뭐 이렇게 있고 변기랑. 그 다음에 여기는 거실이에요. 거실. 네. 우측으로는 주방. 어, 멀리서 한번 볼게요. 주방이에요. 네. 뭐 나름 새 아파트라고 좀 좋아야 잘 지어놨어요. 그리고 이렇게 보면 수납장 공간이 있고요. 이쪽으로 나가면 네, 이렇게 에어컨 실외기실하고 요 바깥에 산이 보이고요. 네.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제 수납장 보일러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여기는 좀 쌀쌀하네요. 다른 데보다는. 자, 이제 거실 구경 한번 하실까요? 네, 거실. 네. 뭐 충분히 뭐 이 정도면 뭐 삼십사 평보단 넓진 않지만, 예. 거실 창 view 한번 볼게요. 예. 앞에 막힌 게 하나도 없어요. 뻥 뚫려 있고, 예. view 나름 괜찮아요. 예. 보시면, 예. 정면에 건너편에는 이제 롯데캐슬 골드타워 육 차가 보이고요. 예. 그 다음에 이쪽에는 방이 하나 있어요. 예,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, 창문에 좀 저 높은 곳에 하나가 있는데 왜 높은 곳에 있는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. 예. 좀 특이해요, 위치가. 예. 그리고 뭐 이렇게 보시면 이제 여기는 안방, 예, 안방이고요. 예, 이렇게 돼 있고, 이렇게 보시면 여기 대피 공간 하나 있고요. 네. 마루는 뜬 데가 없네요. 요번에 세 번째는 공사가 잘 됐나 봅니다. 예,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. 예. 여기는 이제 뭐 수납장 공간, 여기는 화장대. 예. 새로 지은 아파트라 그런지 지금 뭐 외출로 해놨는데, 예, 현재 기온 십팔 도입니다. 십팔 도. 십팔 도. 예. 자, 여기 제일 화났던 건 이제 마루인데요. 마루 이게 배가 막 이만큼 불러가지고 밟으면 우두둑 우두둑 소리가 났었어요. 지금 이게 세 번 수리했어요. 세 번. 예. 자, 엄청 화가 났었죠. 새 아파트인데 마루 세 번 해가지고 원래 이천십구 년 일월 입주였는데, 어, 세 번째 하면 공사까지 하는데 구월 십이일 날 완료됐어요. 뭐 자재가 없느니 일정에 밀렸느니 그래가지고 라인건설에서 공사한 건데요. 요번에 진짜 그 뭐라고 해야지, 시공사 라인건설 말로는 이제 이거를 마루를 시공하고 나서 이제 보일러를 바로 틀면 안 되는데 이제 겨울이어서 뭐 보일러를 틀어갖고 마루가 들떴다는데, 그러면 왜 첫 번째 보수공사, 두 번째 보수공사는 왜 떴을까요 도대체? 예, 그때는 뭐 보일러 틀지도 않았고 봄 여름이었는데 좀 이해가 안 돼요. 그러니까 시공을 잘못한 거죠. 예, 말 그대로 기술자들이 아무 기술이 없는 사람 아무나 데려다가 그냥 마루 맞춰서 깔은 거죠. 예. 말도 안 되는 공사를 한 거죠. 근데 뭐 속상하긴 하지만 보수가 제대로 잘 돼서, 예. 예, 다행입니다. 예. 뭐 두 식구 또는 세 식구 딱 살기 좋습니다. 예. 예. 만약에 제가 지금 원주에서 일을 하고 있었더라면 이 집에 살았었겠죠. 예. 여기 말고 있는데 저쪽에 보면은 롯데캐슬 있어요. 거기도 아파트가 있는데 저는 거기를 살지 못하고 있어요. 왜냐면 일하는 곳이 원주가 아니기 때문에. 예. 예, 원주에서 일했을 때 이 아파트를 살려고 구매해 놓은 건데 어쩔 수 없이 부득이하게, 예, 직장을 옮기면서 여기 살 수 없게 됐습니다.